삼상 불평형 전압을 A, 브이에이비씨라고 할 때 정상전압은 에, 삼 번이, 이 번이 답, 이 번이 답이 아니죠. 이, 어디야? 일 번이 답입니다. 일 번. 이게 A의 일 승, A의 이 승 되잖아요. 정상적으로 가는 숫자 아니에요. 일, 이, 삼, 사. 그래서 찾는다 그랬죠. 거꾸로 돼 있는 건 뭐라 그랬어요? 이, 일. 거꾸로 가니까 역상이라 그랬죠. 그래서 이거는 역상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 번이 정상이 이게 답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삼 번은 뭐 이런 건 없고요. 이 사 번은 뭐라 그래요? 영상전압이죠. 영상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. 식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 뭐 A를 줬는데 뭐 저건 뭐 안 줘도 되는 건데, 그죠? 그래도 답은 찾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일 번 정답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